말고 이렇게 살다가 난 하루를 살다 죽어도 좋다. 이렇게 딱 중심, 남편 따지지 말고 제 중심이 딱 잡혀야 이거를 넘길 수가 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러니 내가 남편이 뭐 애하고 뭐 컴퓨터하고 노는 거, 그거는 남편이 고치는 건 남편이 알아서 지금 언젠가 고칠 거니까 남편한테 놔두고, 또 아이들 문제는 내가 아이들하고 남편이 텔레비 볼 때 남편 보고 애 봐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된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귀찮으니까 뭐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사탕 사가 이빨 상하든지 말든지 사탕 줘가 달래듯이 뭐든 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부탁을 남편한테 안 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없잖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내가 애들이 공부하는 게 좋으면 애들 데리고 저 방에 가서 공부하면 되고, 자기가 텔레비를 보든 자기가 손권 연락 안 하든 뭐 상관할 게 뭐가 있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자기만 바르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내버려 두고. 그래도 그 인간이 있어가 이 귀여운 애 둘이 낳았어 안 낳았어? 낳았잖아. 그 인간이 돈 벌었어요. 어쨌든 좀 생활이 못해요 안 못해요? 못하잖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 정도로 역할을 그냥 한정하고, 손권 약간 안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간단해요. 그걸 싸우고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고, 내가 힘에 부치면 그냥 밥을 안 해주면 돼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근데 내가 먹으면서 밥을 안 주면 이거는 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밥 해주기 싫으면 누구도 굶어야 된다. 나도 굶어야 돼. 그때 뭐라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된다? 아이고 몸이 아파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 돼. 내가, 내가 굶으면 되는 거예요. 청소도 안 해줘도 돼요. 내 방은 치우고 그러면 안 되고, 전체를 다 그냥 빨래를 안 하려면 누 옷도 안 해야 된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내 옷도 안 하고 내 팬티도 벗어가 그냥 놔놓고. 왜 그러냐? 몸이 아팠어요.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따지지 말고 그냥 그 삶 그 삶대로 하고 나는 내일 하면 되고, 두 번째 상대를 조금이라도 고치려면 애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면 고칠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내가 불편을 뭐 해야 된다? 감수해야 돼. 근데 이걸 갖고 야단을 쳐서 고치려고 하면 안 고쳐 진다, 이런 얘기예요. 안 고쳐진다.
된다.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하다. 고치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자기를 바르게 사는데. 그리고 애기는 팔, 구십 퍼센트가 누 닮는다. 아버지 닮는다, 엄마 닮는다. 엄마 닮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버지는 뭐 그래 백갈고 엎드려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자기만 잘하면 문제가 없는데 그런 아빠를 갖고 시비를 하면, 내가 시비를 하면 아이가 아빠를 닮습니다. 그러니까 아이, 아빠로부터 아이에게 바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문제 삼으면 아이가 아빠 행동이 잘못됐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됩니다. 그럼 안 닮아야 되는데 이 존재가 안 그렇습니다. 생각은 안 닮아야 되는데 마음은 닮아요. 그래서 다 내리기라. 어? 지 아버지가 술 주정꾸에 되네, 애도 술 주정꾸에 되는 얘기 나와요. 근데 그걸 차단하는 방법은 엄마가 아버지 술 주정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웃으면서 보약 먹은 수준으로 이렇게 다루면 아이한테 전이가 안 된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거 얘기하려면 한 사람한테 너무 길어지니까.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런 데서 조금 발심을 이왕 마음을 냈으니까 바르게 해봅니다. 알았죠? 예, 다음 분.
늘 스님의 좋은 말씀으로 인생의 방향을 잡아가며 살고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